두쫀쿠 코인 타려고 저희 매장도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한 카페가 두바이 쫀득 쿠키 판매 소식을 전하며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두쫀쿠는 두바이 초콜릿에서 파생된 디저트로 얇은 카다이프 면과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를 섞은 솔을 초코 마시멜로우로 감싼 것이 특징입니다. 앞서 유행했던 마시멜로우 기반의 쫀득 쿠키와 식감이 비슷하다는 점에서 두 콘셉트를 결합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한때 유행으로 여겨졌던 두 디저트가 만나 예상 밖의 인기를 얻으며 자영업자들의 새로운 수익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울 도봉구의 한 개인 카페에서는 오전 7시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했지만 이미 긴 줄이 늘어서 구매에 실패했다는 후기도 나옵니다. 배달 앱으로 주문이 가능하긴 하지만 금세 품절되거나 영업 준비 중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잦고 인기 매장 가운데는 배달 서비스를 아예 하지 않는 곳도 적지 않습니다. 오픈런이 이어지자 실시간 재고를 알려주는 서비스도 등장했습니다. 토스가 제공하는 두쫀쿠 맵은 카페별 재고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네이버 지도로 연결해 구매를 돕습니다. 택배 판매 역시 일반 온라인 판매뿐 아니라 라이브 방송이나 예약 판매 형태로 진행되지만 대부분 빠르게 마감됩니다. 인기에 힘입어 가격도 올랐습니다. 초기 5,000원대였던 제품은 현재 8,500원에 판매돼도 없어서 못 파는 수준입니다. 일각에서는 소비 진작 쿠폰보다 두쫀쿠 유행이 더 반갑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이 같은 소비 트렌드가 주목받는 배경에는 자영업 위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자영업자 비율은 2024년 처음으로 20% 아래로 떨어졌고 폐업 사업자 수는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연구원은 자영업자의 경쟁력 강화와 함께 재취업 전직 지원, 사회안전망 확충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